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쿡티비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시 음성 충돌이 일어나는 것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지금 테스트를 하긴 했는데 한번 어, 설정 방법을 간단하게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해 주시고요. 밖에 이렇게 홈으로 나가셔서 내비게이션 나가시면 이쪽에 가셔서 요거 눌러 주시는 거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점점점 위에 눌러 주시고 여기 설정 들어가셔서 이쪽으로 나가시면요, 음성 안내 밑에 안전운행, 이 안전운행 정보 안내 체크박스 이거 다 풀어주시고요. 다시 나가셔서 위험지역 안내 여기도 체크박스 다 풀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나가신 다음에 완전 나가세요. 내비게이션으로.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한번 체크만 딱 해주시면 이쪽 뜨거든요. 여기 스피커 모양 딱 누르시면 여기 음소거 있습니다. 음소거 체크, 그 다음에 확인, 이렇게 눌러주시면 저기 X표 뜨죠. X표로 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홈 버튼 나가서 안드로이드 오토 나가시면 이 상태로 뜹니다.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요 밑으로 내리면 내비게이션이 영이 돼 있어요. 그럼 요거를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리셔도 이렇게 올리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충돌이 안 나요. 어 그러면 거기 풀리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데 다시 홈 버튼으로 나가게 되면 어, 내비게이션으로 아이고, 나가게 되면 지금 현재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는 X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